네, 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 예, maple neck 이십이 fret 예, 코브라 blue finish 모델입니다. 뭐 제가 여기 Standard는 cobra blue finish를 처음 보는데 여기 울트라에서 이게 아주 인기 있는 색깔인데 finish 자체가 아주 굉장히 beautiful한 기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아메리칸 스탠다드는 아, 앞으로 원을 거쳐서 투로 나오는 그런 모델이죠. 이게 지금 앞으로 투에서 이게 지금 그 cobra blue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예, 요때 또 이십, 십일 년부터 아, 십삼 년까지 이게 지금 그 뭐죠? 아, 오십 FAT custom shop 픽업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아주 굉장히 아주 업그레이드된 예, 펜더 custom shop 톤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파이브 에스에이치 multi tone 펜더 bridge가 되겠고요. 예, fret도 뭐 거의 사용감도 없고요. 거의 뭐 민트 컨디션의 기타가 되겠습니다. 어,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cobra blue finish가 되어 있고요. 아, maple neck 펜더 diecast machine 유에스 십삼 년식 모델 되겠습니다. 아무튼 아, cobra blue finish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 주는 그런 모델 되겠네요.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 코브라 블루 finish maple neck 모델이었습니다.